네, 안녕하십니까, 조통입니다. 저는 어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주도 도두항에서 유명성호를 타고 지금 선장님이 선정한 지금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바람은 상당히 많이 부는데 그래도 너울이 별로 없어 가지고 낚시는 할만한데, 요즘에 제주도 조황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 걱정입니다. 뭐 다들 저 조황 사진을 봐서 알겠지만은 그 26일부터 지금 어제 내가 배 들어오는 것까지 봤는데 너무 안 좋으니까 선장님이 오죽하면 문자로 깡이 무서운 사람은 오지 말라고 어제 그러더라고요. 우리 저기 참돔 레전드들께서 참 많은 영상들을 올려줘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근데 고기가 안 나와주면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채비를 저만의 어떤 그 채비 방법, 오늘 지금 현재 수온이 육지는 지금 한 15도인데 이 바다 수온은 아마 내가 봤을 때는 9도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지금 차가운 날씨고, 지금 참돔들도 이 겨울에서 이제 봄으로 이 계절이 바뀌면서 약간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채비를 굉장히 슬림하게 좀 했는데요. 자, 뭐 금콩입니다. 여지없이 금콩이고, 그리고 아까 선장님이 뽕돌은 150% 통일하자고 해서 제가 텅스텐 150을 달고 아예 처음부터 그냥 지렁이를 달고 하겠습니다. 지렁이. 조황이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왔으니까 한번 해봐야죠. 자, 제주도 뉴명성호 오늘 뭐 저만이라도 조황을 좀 살렸으면 좋겠는데 제 욕심이겠죠. 자, 그러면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진장이 지금 옆 사람 보니까 난리난데, 자, 드랙. 그 대신에 드랙은 최대한 풀고 애들이 이물감을 안 느끼게끔 리트리버를 천천히 한다든가 물때 배 흐름에 맞춰서 리트리버는 알아서 하겠습니다. 지금 리트리버는 딱 20바퀴에서 20바퀴. 아무래도 겨울보다는 조금 뭐 뜨지 않겠습니까? 20바퀴 올리는데 배가 날아가는 속도는 5m입니다. 5m.
120m를 감아 뛰려 그러면 힘들겠네. 전동릴 지금 한 대는 전동릴을 펴놨습니다. 펴놨는데 전동릴 오전에 해보고 오후에 힘들면 전동릴을 펴겠습니다. 아이고, 툭 치는 게 고기는 있어.
이거 아니야. 맞나?
글쎄요, 나도 헷갈립니다 지금. 아까 있었는데 고기는
누가 일텐데?
제일 마지막 있어. 고기 있어, 고기 있어, 고기 있어.
되나?
근데 옆에 하고 걸려가지고,
우리가 꼭 거기까지 좀.
예, 저기 온다. 뭐 허옇게 허옇게 오네. 오케이, 허옇게 옵니다. <laughs> 아, 빠.
에이, 다시, 아무 에이, 드롭봉, 드롭봉.
에, 들어뽕, 들어뽕, 들어뽕. 어이씨야.
야, 라인이 뒤에 돌려.
<laughs> 아,
놓아버려. 아직 조금 있다.
35도 안 되겠어.
잘라야 돼, 사장님.
예? 아, 이렇게 잘라버려. 잠깐만요. 아니, 왜 그렇게 신나게 걸렸냐? 네. 아, 참. 어쨌든 배에서 제일 먼저 했다. <laughs> 아, 너무 작아. 아우, 신기일라. 아유, 참.
땡콩, 땡콩. 땡콩이야? 참돔.
<laughs> 뺑코. 예, 까만, 야, 까만 거에다가 180 달고 텅스텐. 옆에 같이 걸어놓으니까 땡기니까 힘은 좋아 보이지.
사장님, 빨간색인데.
예? 예. <laughs> 빨간색 타이. 한 40. 맞습니다. 구름이.
올라온다.
온다.
올라온다.
온다. 오, 오, 오.
오오오오오.
좋아, 좋아.
40, 40.
<laughs> 다시. 됐습니다. 그 안에, 응? 그에. 또 지금 와 있는데, 아직 좀 많이 남았어. 못 감아. 20m. 쏨뱅이 새끼인가 보다. 쏨뱅이, 쏨뱅이. 쏨뱅이.
뭐, 힘 없이 따라와. 점핑, 점핑. 아우, 아파. 20m. 쏨뱅이냐, 뭐냐. 오, 다 왔으네. 15m. 보여, 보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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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라. 보여라, 보여라. 뭐냐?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<laughs> 이거 드롭봉인데?
참돔이다.
오케이, 참돔. 야, 이거. <laughs> 뿌띠다, 뿌띠. 뿌띠. 아이, 이뻐. <laughs> 야, 170m. 70m 흘러서 잡았네. 예. 아, 드디어 두 마리째. 쏨뱅이가 아주 후킹이 제대로 됐네.
걸고 와.
자식이 말이야. 커더라. 방생, 쏨뱅이 방생. 아, 이제 갑오징어 팀 반 서로 이제 나눴습니다. 위에는 참돔팀, 좌에는 갑오징어. 지금 하도 바람 많이 불어 배가 흘러서 지금 풍을 놨습니다. 풍을. 갈치 하는 것처럼 풍을 놓고 낚시를 하는데, 아, 민어 낚시 하기 위해서 지금 지렁이를 한쪽에 세 마리씩 끼웠습니다. 아, 민어는 지금 이렇게 잔뜩 달고 해야 된답니다. 바닥에서 약 한 뼘 정도 띄워가지고 타이라바 하는 사람 타이라바 하고, 아, 민어 하는 사람 민어하고, 자, 갑니다.
민어 27조인가? 민어가? 건 1m짜리 나왔습니다. 한번 탐을 내봐야지. 마지막 지금 4시 반. 그렇죠. 4시 반. 놓고 4시 반. 되게 궁금하네. <laughs> 빨리 와라 임마. 아, 뭘 때문에 이거 치는 게 뱀장이 걸렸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있어, 있어.
허리 숙여, 허리 숙여. 허리 빼지 말고, 이렇게 해야 돼. 맞아요?
고기가 따라온다.
오우. 빨리
보이진 않지만은.
밑 자신에서 근데 밑으로 줘요. 딱 당기지 마세요. 천천히 당기지. 그래서 팍 숙이고, 저 물 위에 대지 말고 거기서 가만히.
오, 힘 쓰는 거 봐. 어이씨, 안 나타나냐, 왜? 얼마나 크기에.
아니, 그대로. 그래, 나왔어. 보인다, 보인다. 보여, 보여, 보여.
어디?
나왔어, 나왔어.
보여요?
보여.
어어, 민어네.
보여.
어허, 부레가 쫙 올라오는 거 맞아. 그렇지.
갑오징어는 이제 채비 빼세요.
부레.
타이라바로 다 교체하세요.
우와!
부레, 부레.
오!
나이스, 축하합니다. 와, 와, 와.
민어!
민어다, 민어다. 우와, 크다. 어우. 어우.
민어.
야, 가만있어 봐. 내 거 이제 빼러 가야지. 네, 도두항에 지금 입항하고 있습니다. 지금 6시 5분.